어, 아하알아 종합영어 칠십팔, 예, 칠십팔 번에 이천오백구십삼 번입니다. 칠십팔 장에 이천오백구십삼. 다음 문장에서 괄호 안의 말을 어법에 맞는 영어로 세 개 동안에 한번 해보세요. 예. 자, 여러분들 지금 모두 선생님이 예, 모니터 다섯 개를 지금 동시에 예, 켜놓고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답이 나온 친구들이 있습니다. 맨 먼저 예, 우리 연희 학생이 세 개를 썼네요. 근데 이제 별거 아니지요. 별거 아닌데 어, 어떤 친구들은 그냥 거기다가 어, an advice 이렇게 쓴 친구가 있네요. 그건 바로 그것 때문에 이 문제의 중요성이 부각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요. 자, 우선 그런데 이런 문제가 왔을 때 맨 먼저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렇죠. 예. 아하알아 English의 비법은 다른 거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말은 동명, 즉 동사와 명사를 먼저 붙잡으면 그 말 전체의 의미가 파악이 된다 그랬어요. 그죠? 아니, 어떤 말이든지 간에 뭐 말인 줄 알아야 뭐 문제를 풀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지요. 그래요. 그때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익혀왔던 것처럼 뭐 무슨 뭐 영어는 영어 어순식으로 따져라, 뭐 그렇게 생각해라, 또 차근차근 읽어 나가면서 뭐 직독직해하라, 뭐 이런 식의 얘기들, 또 거기에 중간중간에 중요한 문법적인 것을 생각하면서 뭐 읽어 나가라, 뭐 어, 들어라, 또는 뭐 문제를 풀이해라. 에, 틀린 말은 아니에요. 천천히 했을 때 그렇지요. 천천히 했을 때, 분석했을 때. 그러나 이제 문제 풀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시간입니다. 시간. 그 다음에 정확도지요. 정확도. 그죠? 그러려면은 지금 뭐 여기에서 뭐 My father always gives me 이런 것이 왔고 충고 한마디 왔다고 그래서 그런 거 일일이 하나하나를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나 어떤 여건이 안 되잖아요. 세월아 네월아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gives 하나 딱 먼저 붙잡으면 준다 그런 얘기잖아요. 누가요? My father가. 언제? Always. 항상 그런 얘기잖아요. 그 다음에 충고 한마디 그랬지만 여기서의 키워드는 뭐예요? 명사 충고 아닙니까? 그러면 충고 알았다.
아, 그래서 우리 아버지는 항상 나한테 충고 한마디씩 하신다. 이 말이구나. 이 감을 잡았단 말이야. 예. 그러면서 이제 아, 충고 한마디 그럴 때는 내가 문법적으로 무슨 뭐 어? 추상명사의 개별화를 내가 아냐 모르냐를 묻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지요. 또는 물질명사의 개별 단위화 이런 것들을 생각, 문법적으로 생각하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라는 거지요. 그렇다면 말은 말로 평상시 때에 익혀놨느냐 하는 거예요. 그게 훨씬 더 쉬우니까. 그리고 편하니까. 그리고 오래 가니까. 그랬을 때 여러분들은 세상의 모든 말은 말은 말일 뿐이다. 그러지 그 안에 문법적이고 어법적이고 어순적이고 뭐 문장의 형식 찾고 어쩌고 하는 것은 그걸 철저히 이제 뭐 이해하고 분석하고 했을 때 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 아하알아 English는 그것보다도 먼저 세상의 모든 말은 말이니까 말은 말로 익혀라. 말은 소리다. 소리는 감각이다. 그 감각은 위대한 자신들의 엄마니어를 통해서 말은 말로 익혀버려라. 우리나라 말로 간단히 얘기할까요? 왜 말은 말로 익히라고 하느냐? 여러분들이 같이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면 같이를 익힐 때 여러분들이 음, 함께 동반의 부사 어찌시로서 뭐 이렇게 공부를 하지 않, 않지 않습니까? 나랑 같이 놀자 할 때 같이 알았어. 엄마랑 같이 갈래 그럴 때 같이 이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무슨 단어 공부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감이에요. 느낌이에요. 그러려면은 나랑 같이 그럴 때에 나라고 하는 것과 어, 갈래라고 하는 일종의 이제 대명사도 명사라고 그랬어요. 자꾸 문법적으로 세세하게 따지려 하지 마세요. 세상의 모든 말은 명사와 동사로부터 출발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gives, 충고. 그래서 양쪽 옆에 것들은 자연 발생적으로 솟구쳐 나오는 줘, 누가 줘, 언제 줘, 누구한테 줘, 뭐를 줘. 이거는 모든 언어를 아는 사람들이면 세 살, 네 살 때부터서 계속 자기 머릿속에서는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가 계속 이걸 아우라 원리라고 그랬어요. 계속 나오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의 어순도 이건 아니며 어떤 언어의 어순도 아니며 문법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은 그냥 다가온다는 거지요. 아시겠죠? 그 다가옴의 원리를 여러분들이 좀 정리하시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충고 한마디 그랬단 말이야. 그럴 때 있는 그대로 그래 한마디 그랬는데 이거는 내가 익힐 때에 아 a piece of advice 이걸 내가 익혔냐 못 익혔냐, 즉 말은 말로 정리했냐 못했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지요. 말은 말로 익혔냐 못 익혔냐. 그러면 한 조각 한 마디 그랬을 때 piece, a piece of advice 그걸 익힌 친구면 그냥 발이, 답이 바로 나옵니다. 또 한마디라고 하는 한 조각 한마디 그럴 때 우리는 조각, 마디라는 말이 조각 아니에요. 그죠? 한 부스러기. 그럼 뭐야? bit, B I T, 그죠? A bit of advice. 또 충고 한마디, 한 말씀. 그러니까 뭐야? A word of advice. 그래서 답은 좀 깨져서 나옵니다. 이겁니다. A piece of advice, a bit of advice, a word of advice. 그렇죠. 아하. 밑에 문법, 문법 설명 보세요. A piece of advice나 a bit of advice, a word of advice는 충고 한마디처럼 추상명사의 개별화라고 하는 거에 유의하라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a와 같은 내용, a, an, this, that, some, any, all, no, another, such 플러스 개별화 단위 명사인 piece나 bit이나 word 같은 거. 그 다음에 of 플러스 다음에 명사나 소유격 s, 소유대명사. 이런 꼴의 형태로 무생물 소유격이나 이중소, 이중소유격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이런 추상명사의 개별화라고 하는 것도 바로 이렇게 쓰인다는 겁니다. 영어의 어순으로 봤을 때. 근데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일일이 문법적으로 익혀가지고 이걸 정리합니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말은 말일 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익혀야 될 것은 뭐지요? 그럼요. 아, 충고 한마디 할 때 한마디, piece, 한 조각, bit, 한 말씀, word, 알았어. 이거는 순 엄만이어로 여러분이 해결 다 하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말은 말로 익혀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서 아하라 English 비법송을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 있으나마난 충고 한마디, 빗나가는 충고 한마디, 와 더러운 충고 한마디. 피 있으나마난 충고 한마디, 빗나가는 충고 한마디, 와 더러운 충고 한마디. 피 있으나마나는 a piece of advice. 빗나가는 충고 한마디 a bit of advice. 와, 더러운 충고 한마디 a word of advice. 그겁니다. 어, imagery와 연상문이라고 그랬어요. 피 있으나마난 충고 한마디. 우리 지금 아하라 잉글리시의 그 수많은 우리 중고등학교 학생들, 또 공시생들, 취준생들, 단순히 요거 지금 a piece of advice 이거 하나 익히려고 여러분에게 제가 이게 설명한 거 아닙니다. 나는 무엇을 어떻게 공부를 해왔으며 이 제 강의를 들으면서 앞으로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걸 생각하라는 겁니다. 거기에는 근본적으로 위대한 여러분들 자신들 머릿속에서 솟구쳐 나오는 여러분들이 어머님께서 주신 엄마 영어를 통해서 우리말로 내가 이 소리의 느낌을 뭘로 가졌는가, 그리고 그거의 뜻에 해당되는 말과 어떻게 짧은 글을 지어가지고 동시에 스토리텔링화 하면서 imagery화 할 것인가. 즉 위에 imagery화가 있습니다마는 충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피 있으나마난 충고 한마디, 아이 싫어, 이런 장면을 느껴주는 겁니다. 당신이 내게 충고 한마디 하고 있지만 그거는 빗나가는 충고 한마디야. 그렇게 그 장면을 imagery화 하라는 겁니다. 아, 더러운 충고 한마디. 그 장면을 imagery화 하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야지 거기다가 아까도 설명했다시피 어, an, this, that, so many, although, another, such 플러스 뭐 개별 단위와 뭐 개별 단위 명사 플러스 of 플러스 명사나 소유격에서 소유대명사, 이와 같은 것들은 추상명사나 물질명사의 개별화이며 이중 소유격, 무생물 소유격의 뭐 어순 공식이다. 웃기지 마슈.
그렇게 문법적인 어순이나 문법적인 공식적인 이런 걸로 수학 공식도 아닌데 말이야. 외우려고 그따위 식으로 공부를 했다가는 말이죠. 외워놔도 활용을 못해요. 그렇죠? 외워놔도 활용을 못한다고요. 그럼 뭐냐? 아까 얘기했잖아요. 말은 말로 익혔냐 이거예요. 아, 충고 한마디 그러면 그게 답이 이게 추상명사의 개별화냐? 골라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에서 그런 문제는 안 나온다고요. 충고 한마디가 a piece of advice가 바로 아냐 모르냐? 너 말 아냐 모르냐? A bit of advice를 갖다 너 그 말을 아냐 모르냐? 그걸 묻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모든 시험 문제가. A word of advice라는 말을 네가 익혔냐 안 익혔냐 이걸 묻고 있는 게 시험이라고요. 추상명사의 개별화, 이 번 물질명사의 개별화, 삼 번 이중소유를 설명하면서 합니까? 내 말이, 그러니까 내 말이. 무슨 학자도 아니고 전문가도 아니고 분석가도 아닌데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는 말은 말로 익혀버려라 라고 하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인데도 불구하고 뭐 때문에 근거랍시고 그걸 뭐, 뭐 분석을 하게 만들고 하냐는 거예요. 물론 꼭 필요한 부분들 또 아주 적극적으로 자세히 익혀야 될 것들에 대해서는 철저히 분석해가지고 정리하는 것도 필요하기는 필요해요. 그죠? 예. 아무튼요. 선생님이 강조하고자 하는 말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피 있으나 마나한 충고 한마디, 빗나가는 충고 한마디, 와 더러운 충고 한마디 난 듣기 싫어요. 피 있으나 마나한 충고 한마디, 빗나가는 충고 한마디, 와 더러운 충고 한마디 난 듣기 싫어요. 됐지요? 세상의 모든 말은 말입니다. 말은 소리입니다. 소리는 느낌입니다. 말은 말로 익혀버리면 되지. 그런 걸 갖다가 무슨 추상명사의 개별화로서 an, this, that, many, all 플러스 another 플러스 개별 단위와 명사 플러스 of 플러스 명사나 소유격 s 소유대명사 달달달 암기해도 소용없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시라는 거예요. 자, 다음. 그러면 예문을, 자, 시간이 없으니까요. 우리 그냥 a piece of advice, a bit of advice, a word of advice를 한꺼번에 그냥 들어보도록 합시다.
My father always gives me a piece of advice. My father always gives me a bit of advice. My father always gives me a word of advice.
자, 이런 문장이 왔을 때도 맨 먼저 우리가 느껴야 되는 것은 뭐라고? 그럼요. gives하고 advice. 나머지는 다 이게 한꺼번에 여러분들의 머릿속에서는 정리됩니다. 영어의 어순이고 영어의 문법이고 영어의 형식이고 무슨 공식이고 소용없습니다. 어. 그러면 주신다, 하신다, 주신다. 언제? 항상 주셔. 누가? My father, 아버지께서. 누구한테? 나한테. 무엇을? 충고를. 어떤 충고? 한마디 충고. 이거는 우리들의 머릿속에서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가 자동적으로 나온다 하는 거. 그죠? 한 번 더 들어보시면서 왜 gives와 advice만 가지면 이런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으며 설령 문법적인 내용이라 하더라도 말은 말로 익혔던 a piece of advice, a bit of advice, a word advice는 무조건 반사식으로 나오는 게 위대한 여러분들의 어머님께서 주신 위대한 여러분들의 머리다 이겁니다.
My father always gives me a piece of advice. My father always gives me a bit of advice. My father always gives me a word of advice.